안녕하세요. 10월 마지막 또 수업인 것 같습니다. 10월 27일 수요일 수업합니다. 가을을 남기고 떠난 사랑, 겨울은 아직 멀리 있는데 사랑할수록 깊어가는 슬픔에 눈물은 향기로운 꿈이었나. 당신의 눈물이 생각날 때 기억에 남아있는 꿈들이 눈을 감으면 수많은 별이 되어 어두운 밤하늘에 흘러가리. 아, 그대 곁에 잠들고 싶어라. 날개를 접은 철새처럼 눈물로 쓰여진 그 편지는 눈물로 다시 채우렵니다. 내 가슴에 봄은 멀리 있지만 내 사랑 꽃이 되고 싶어라. 아, 그대 곁에 잠들고 싶어라. 날개를 접은 철새처럼 눈물로 쓰여진 그 편지는 눈물로 다시 지우렵니다. 내 가슴에 봄은 멀리 있지만 내 사랑 꽃이 되고 싶어라.
네, 패티김님의 가을을 남기고 간 사랑이었습니다. 사람이 아니고 사랑입니다. 어느새 이렇게 그냥 벌써 또 10월이 다 가서 마지막 주가 되었네요. 이번 주에는요, 10월 31일 해마다 한 번씩은 꼭 부르고 넘어가야 될 노래가 있지 않아요? 무슨 노래? 이용의 잊혀진 계절입니다. 올해도 이 노래를 또 부르게 되네요. 너무너무 빨리 가는 세월이 야속하긴 하지만 또 즐겁게 살고 재밌게 살고 이렇게 살다 보면 잊어버릴 수 있을 거예요. 가을을 남기고 간 사랑에 이어서 잊혀진 계절 노래합니다. 지금도 기억하고 있어요. 10월의 마지막 밤을 뜻 모를 이야기만 남긴 채 우리는 헤어졌지요. 그날의 쓸쓸했던 표정이 그대의 진실인가요? 한마디 변명도 못하고 잊혀져야 하는 건가요? 언제나 돌아오는 계절은 나에게 꿈을 주지만 이룰 수 없는 꿈은 슬퍼요. 나를 울려요.
그날의 쓸쓸했던 표정이 그대의 진실인가요? 한마디 변명도 못하고 잊혀져야 하는 건가요? 언제나 돌아오는 계절은 나에게 꿈을 주지만 이룰 수 없는 꿈은 슬퍼요. 나를 울려요. 아, 그래요. 10월 31일이 일요일이네요. 잊혀진 계절. 잊혀진 계절. 그날은 우리 좋은 사람들하고 만나서 한잔하고 또 커피도 한잔하면서 이렇게 마지막 밤을 보내면 참 좋겠는데 아직까지도 잘 못 만나니까 이제 11월이 되면 뭐 with 코로나 뭐 어쩌고 저쩌고 얘기 있는데 그래서 잘 돼서 하루속히 빨리 만날 날을 한번 기대해 봅니다. 올해는요 비가 유독 많이 오는 관계로 배추가 비를 많이 물을 많이 먹어가지고 잎 무름병이 와버렸어. 그래서 밑둥이가 막 이렇게 썩어 들어갔다가 그냥 잘 서 있다가 옆으로 이렇게 그냥 쓰러져 버리면 그만이 그냥 아주 그냥 한 개도 안 남고 그냥 다 그냥 물러가지고선 썩어 있습니다. 그런 병이 오는 관계로 올해 김장 배추는 좀 잘 신중히 잘 고르셔야 될 것 같습니다. 저는 한 연 이틀에 걸쳐서 알타리 김치, 순무김치 다 해놨어요. 이제 동치미하고 그 짠지라고 아시죠? 이제 이런 것 좀 담그고 맨 마지막에 배추만 절여서 김치 좀 해놓고 나면 올 김장 끝입니다. 많이 먹지도 않는데 그냥 해마다 욕심이 생겨가지고 또 한 냉장고 해서 놓고 이 사람 저 사람 또 퍼주면서 지내는 재미도 쏠쏠하더군요. 벌써 이렇게 계절이 이만큼 온 거예요. 이번에는요, 갈대의 순정이라는 노래 있어요. 이 노래를 한번 불러볼게요. 우리 박일남 씨의 노래죠. 다 같이 큰 소리로 부르도록 하겠습니다.
사나이 우는 마음을 그 누가 아랴. 바람에 흔들리는 갈대 순정 사나인데 약한 것이 사나이 마음 울지를 마라. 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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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갈대 순정. 말없이 보낸 여인이 눈물을 아려 가슴을 파고드는 갈대 순정 못 잊어 우는 것은 사나이 마음 울지를 마라. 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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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갈대 순정. 네, 오늘은 필팅님의 가을을 남기고 간 사랑, 또 이용님의 잊혀진 계절, 또 세 번째로 박일남님의 갈대 순정, 이렇게 노래를 했습니다. 이제 11월에 만나야 될 것 같아요. 11월 첫 주에 또 뵙도록 하겠습니다. 안녕히 계세요.